안녕하세요. 바노바기 성형외과 대표원장 반재상입니다. 오늘의 유튜브는 지난번에 방송된 MBC 나를 살리는 1교시에서 제가 다뤘던 내용인데, 아무래도 방송이라는 한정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부분은 좀 얘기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방송에서 다뤘던 그 남자분의 사진을 좀 보면서 리프팅 수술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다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에 나온 이 분도 60대 남성분으로서 처짐이 이마, 앞볼, 그리고 뺨, 목까지 다 진행이 된 분이었습니다. 따라서 제가 흔히 하는 3종 세트라고 하는 그런 수술을 시행했습니다. 이마거상, 중안면부 거상, 안면거상. 이마거상을 통해서 눈 처짐 현상, 눈가주름, 콧잔등의 주름, 그리고 이마주름까지 다 개선을 시켰고요. 이 수술의 경우는 간단하게 이마 쪽에 조그만한 구멍을 통해서 내시경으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수술 시간도 한 40분, 50분 정도, 굉장히 짧고 간단한 수술이었고요. 눈 밑에 그 가까운 부분을 절개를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지방을 일부는 제거하고 일부는 재배치를 하고, 앞볼을 박리를 해서 그 부분에 엔도타인을 넣어서 거상해가지고 이 앞부분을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있죠. 마지막으로 귀 앞부분과 귀 뒷부분을 절개를 하는데요. 귀 앞부분도 보이는데 하지 않고 머리카락 속이라든가 주름, 그리고 귀에 있는 연골, 이 뒷부분을 절개를 해서 교묘하게 흉터를 최소한도로 보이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 안쪽에 있는 SMAS 부분을 잘 당겨주면 상대적으로 피부에 힘을 안 들이고 피부를 잘 당겨줄 수가 있습니다. 이 목 부분이 많이 늘어져 있기 때문에 귀 뒷부분을 절개를 해서 광경근이라는 근육을 좀 당겨주고, 그와 함께 목에 늘어진 피부를 제거하는 목 거상술, 이렇게 수술을 시행했습니다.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마거상, 중안면부 거상, 안면거상. 수술 후 사진은 6개월 차 사진이고요. 이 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. 근데 이럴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, 수술을 하는 데 있어서 부작용을 최소한도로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술은 교과서에 써 있는 대로 하면은 굉장히 단순한 수술일 수도 있지만, 적절한 만큼을 수술하기까지는 의사의 많은 경험이 필요합니다. 과한 수술은 문제를 일으키고 모자란 수술은 불만족을 만듭니다. 아주 자연스러운 얼굴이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꼭 이 수술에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바노바기 성형외과 대표원장 반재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